이번 영상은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고 지속적인 블루 스크린이 발생하는 그리고 전원마저 켜지지 않는 시스템입니다.
포맷을 해야겠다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했는데 포맷을 해도 부팅이 되잖아요.
네.
그때도 증상이 똑같더라고요.
윈도우를 깔면서 그 전부터 그랬고 지금 새로 까는데 깔리긴 해요.
아, 그 전부터 깨져가지고 깔리고 또 그래서 다시 깔았어요. 근데 이제 안 켜져요. <laughs> 바이오스 들어가서 뭐 잘못 건드렸는지
바이오스 초기화를 먼저.
아직 오픈 안 하셨나봐요.
네, 준비 중이에요 아직. 바이오스 배터리도 앵꼬예요.
아, 그래요?
네, 조금만 이따 껴.
아, 이런 거 다 판매하시는 거예요?
아, 판매도 하고 수리도 하고 하니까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한 게 그래도 해보고 시스템이 어느 정도 돌아가는지 알아야 뭐 말만 듣고 그냥 샀다가 내가 원하는 게임이 제대로 작동 안 하고 골치 아프잖아요.
음. 저도 게임 때문에 뭐 부품 많이 교체하고 했는데
네. 먼지 털어내주니까 1년에 한 번씩만 청소해 주시고 이것도 영향이 계속 나와요. <laughs> 계속 나와. 이거 한번 분해해서 닦아야 돼요. <laughs>
예, 처음부터 아예 좋은 거 산 게 아니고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애초에 좋은 걸 샀으면 모르겠네.
그쵸. 계속 돈 들어가요. <laughs> 이 배터리가 없으면은 메인보드 나중에 그 CMOS가 저장된 거를 계속 초기화를 해버려요. 기억을 못해요.
아, 그리고 포맷이 블루 스크린 계속 뜨니까
네. 네. 메모리 분리했다 껴보셨죠?
메모리 안 껴봤어 다시.
안 껴봤어요?
계속 부팅돼갖고 계속 돌아오니까
쿨러에 먼지가 계속 나온다고 끝도 없이 나와. <laughs>
사고 한 번도 청소 안 하긴 했어요.
아, 이게 뜨는 거예요?
네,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떠요. 근데 이거 하기 전에도 계속 블루 스크린 계속 떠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게임 한 5분 했나?
네.
근데 바로 블루 스크린 떠가지고 그냥 몇 번 뜨니까 막 유튜브 찾아 오픈은 언제 하시는 거예요?
아마 다음 주 정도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이거는 설치했었어요.
아, 그래요?
설치하고 윈도우 업데이트하고 이제 재부팅 해야 된다 그래서 재부팅 하는데 계속 블루 스크린 떠서 부팅만 계속 되고 중고로 팔면 얼마 정도 나올까 이게? <laughs> 보드 문제는 아니죠.
<laughs> 보드 문제는 아니길 바라고 보드 문제일 확률이 아주 높진 않습니다.
모바일 게임 많이 하다가 계속 켜둔 자동 사양이니까 컴퓨터를 오래 켜두잖아요.
네.
그때부터 조금씩 망가지기.
지금까지 안 망가지고 잘 쓰다가 최근에 그래 버린 거예요?
네.
희한하죠. 메모리 바꿨는데. <laughs>
메모리 문제면 어떻게 해요? 이거?
아, 메모리 근데 다 죽진 않았을 거예요. 산 것만 쓰면 되죠. 뭘 바꿀 필요 없어요. 느낌에?
좋죠.
안 뜰 것 같은데. <laughs> 배터리도 서비스해드렸고 이렇게 해서 좀 써보다 블루 스크린이 안 나오면은 이제 하나씩 이제 껴보면서 여기까지 안 나오면 약간 느낌 괜찮은데.
아, 집에서도 예, 아예 설치까지는 다 되고 뭐 깔 거 다 어느 정도 깔고 근데 윈도우 업데이트 하고 재부팅 다시 하고 했는데 계속 뜨니까.
아, 여기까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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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손님이지. 유튜브 보고 오셨대. <laughs> 하나씩 껴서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땐 거의 백방 메모리인데 되는 것만 꼽아서 해야지.
아, 그만 두 개만 살아있으면 좋겠는데.
다른 걸로 껴볼게요.
네.
소리가 다르네.
어. 네. 아, 어제는 그 방금 핀 번호 입력했는데 그 창도 안 넘어갔어요.
네. 네.
안 넘어가서 재부팅을 했어요.
어? 네.
강제로.
아, 일단 요거 되고 요거 한 번만 더 껴볼게요.
네.
메모리로 가닥이 잡히죠? 보면서도 느껴지시죠? 그럼 일단 얘도 한 번씩 껴볼게요. 네.
혹시 이 서머브레스 한 번만.
아, 제도 보여드릴까요? 소리가 다르죠? 이것도 좀 이따 한 번 더 껴보는 걸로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음.
세척하고 한번 껴볼게요. 다 말랐잖아. <laughs> 다 말랐죠? 그죠? <laughs> 손에 묻는 것도 없어졌어. 소리가 다르죠? 문제 없고. 그러면 얘를 두 개를 꼽아서 테스트. 하나씩 더 뽑아볼게요, 이제.
네. <clears throat> 근데 다 정상일 수가 있나요, 이게?
그럴 수 있죠? 네.
그럼 왜
안 닦아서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접점이 잘 안 돼갖고 오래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블루 스크린이 뜬 거야?
그럴 수 있죠. 네. 슬롯이 문제일 수도 있어요. 메인보드 AS 다 끝났잖아요.
그쵸.
그냥 두 개만 꽂고 쓰세요. 만약에 두 개만 꽂고 쓰면은 다 꼽아볼게요. 마지막으로
다 뽑는다고 될까요, 이거?
세척까지 한 건데 딱 네 개 다 꽂고 써도 될 수도 있어요. 지금 몇 번 껐다 켜봐야죠.
또 뜨면 그냥.
메모리 두 개 뽑고 하시고요.
네.
<laughs>
어제는 이 설정도 안 들어가졌어.
안 들어갔어요.
네, 클릭 자체가 안 됐어. 그래서 뭘 확인해 봐야 되죠?
몇 번 이제 껐다 켜봐야죠.
이거 버릴까요, 이거?
어떤가요? 아니요.
네, 뜨네.
메모리, 메모리.
이랬어요, 그죠?
메모리, 메모리.
이제 돌아버린 아니.
그래서 이거는 다시 안 낄게요.